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오늘은 06 잉글랜드를 들고 왔고요. 제가 잉글랜드를 원래 통합적으로 2021 잉글랜드, 06 잉글랜드, 그리고 올스타 잉글랜드를 한 번에 제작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22 TOTS 시즌이 출시가 될 예정이니까 제가 2021이나 올스타를 제작해봤자 옵션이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게 될 분들에게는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새 시즌 출시에도 변동이 적을 06 잉글랜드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 월드컵에 출전했던 멤버는 이렇게 있고요. 문제는 이제 키퍼가 될 것 같은데 폴 로빈슨이 피파에 없고요. 그 다음에 데이비드 제임스가 피파에 없습니다. 그리고 스콧 카슨이 있는데 급여가 다 5나 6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선수는 지금 맨체스터 시티 소속으로 아직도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인데 결국에는 월드컵에 출전을 하지 못해서 이 선수는 케미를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차라리 똑같은 급여 5라면 그냥 벤 포스터, 급여 6이라면 램즈데일을 쓰는 선택을 했고, 나머지 자원들의 급여 투자를 할 때는 닉 포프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들고 왔어요. 그 다음에 네빌, 콜, 제라드, 퍼디 이렇게 있고, 테리는 이제 17시즌밖에 없죠. 그래서 제외를 했고, 베컴, 램파드, 루니, 오원, 조콜, 그리고 솔캠벨까지 다 있습니다. 그 다음 브릿지가 없고요. 그 다음에 캐러거는 시즌은 있는데 쓸만하지가 않습니다. 제외하고, 하그리브스, 제나스, 캐릭도 농협밖에 없고, 그 다음에 레논 없고, 다우닝 없고, 크라우친 TC가 있어요. 근데 TC는 생제에다가 돈도 비싸고 약발이 2입니다. 그래서 제외를 했고요. 그 다음에 스콧 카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자원 쓸 거고, 테오 왈콧은 약발이 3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쿼드 장단점부터 보면 일단 잉글랜드는 중거리가 좋은 자원들이 많죠. 제라드, 램파드 유명하고, 그다음에 뭐 베컴을 중원에 쓰게 될 경우에는 중거리 슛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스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스콜스가 06 월드컵 명단엔 없어도 넣게 되면 꿈의 트리오라는 케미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케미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포함을 하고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중장거리 스루 패스를 통한 한 방이 있는 팀이다. 요건 일단 톱 자원에 루니나 오원 같이 잘 뛰어주는 선수들도 있고, 패스 넣어줄 자원들도 아까 말씀드린 4명 너무 좋죠. 그리고 센터백의 피지컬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이번 쇼케이스 보니까 크로스가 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지컬이 좀 좋은 선수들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그럴 때 퍼디나 캠벨 같이 제공권 좋고 피지컬 좋은 유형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만약에 침투가 판치게 되면 약간 그렇게 좋은 조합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가성비 시즌 상위 시즌이 많아서 급여 조절이 쉽다는 것도 큰 장점일 것 같고, 그다음에 스쿼드 단점은 중원의 발이 빠른 편이 아니에요. 아까 언급한 중원 4인방, 램파드, 제라드, 기동력이 어느 정도는 있어도 엄청 빠른 편이 아니고, 더군다나 윙어에도 베컴이나 만약에 스콜스를 배치할 경우 빠른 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볼 운반 자체를 반대편에 있는 조콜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콜의 스태미너 소비가 좀 큰 편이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플레이 스타일을 중원 패스를 좀 많이 가져가시면서 풀백 오버래핑을 많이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공권이 다소 아쉽습니다. 그래서 루니랑 오원 모두 키가 170대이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헤더가 좀 안 되는 편이고요. 그 말은 이제 베컴을 측면에 빼더라도 크로스가 주요 무기가 될 수 없다. 이런 것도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여 풀백 치고는 애슐리 콜이나 게리 네빌이 올라가서 크로스 정도는 할 수 있어도 그게 그렇게 퀄리티가 좋은 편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수비적으로도 테오나 리스 제임스 이런 자원들과 비교했을 때는 급여 투자하는 의미가 좀 적긴 하죠. 100억 잉글랜드부터 보시면 저는 일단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요거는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근데 조콜을 요 공미에 놓으시고 루니 오원 투톱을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4-1-2-1-2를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콜스는 06 잉글랜드 케미를 받지 않고 꿈의 트리오 케미를 받습니다. 그래서 요 자원은 일단 베컴의 대체자로 잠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0억 잉글랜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루니, 조콜, 스콜스를 여기다 넣었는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컴을 측면으로 빼게 되면 일단 크로스가 주요 무기가 될 텐데 크로스를 올려봤자 받을 수 있는 자원이 없어요. 그래서 베컴을 측면으로 빼는 것보단 중원에 넣는 게 금액적으로도 그렇고 요거는 중미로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길게요. 이거는 윙어로 쓰셔도 돼요. 그리고 베컴이 추가가 되면 꿈의 트리오 케미가 아니라 요 레드 데빌스 키즈 요 케미가 발동이 됩니다. 이게 조금 더 그나마 나은 케미이기 때문에 요게 스콜스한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500억으로 가게 되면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여기서는 일단 은카 케미를 챙기는 옵션, 그리고 이 상위 시즌 3카, 1카 등을 사용을 해서 성능을 조금 올려주는 그런 옵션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을 좀 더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 베테랑 루니가 원톱으로 섰을 때 최대 단점은 루니의 모든 시즌은 몸싸움이 좋지만 유난히 베테랑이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이거는 MC 굴리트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여기선 BTB 루니에 투자를 조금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루니에 투자를 안 할 경우에는 딱히 투자할 선수가 없어요. 그것도 단점이라서 여기서는 그냥 금액 맞추려고 베컴에 투자를 했지만 첼조콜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다양한 옵션이 있겠지만 스트라이커에 돈을 쏟는 것만큼 좋은 효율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회의적이라서 이쪽 옵션을 조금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800억부터는 두 가지 옵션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스콜스를 쓰는 옵션, 그리고 두 번째는 오원을 쓰는 옵션일 텐데, 스콜스를 쓰는 옵션에서는 저는 일단 조콜, 루니 투톱인데 조콜이 사실상 톱 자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 아, 이 조콜 좀 아쉬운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요런 식으로 오원을 쓰는 옵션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램파드가 한 칸 내려오고 약발 3인 스콜스를 제외를 해버리고 양발 조콜에 오원 루니 투톱으로 약간 침투로 조지겠다. 혹은 침투가 안 먹힐 때는 램파드, 베컴, 제라드의 중거리를 노리겠다. 약간 확실한 컨셉을 들고 가는 요런 스쿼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 1000억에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스콜스를 쓰는 옵션. 스콜스가 상위 시즌과 하위 시즌의 갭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BTB 3카를 쓰기에는 EBS 은카보다 안 좋고, 그것보다 더 돈을 쏟고 싶은데 한 5, 60억을 쏟기에는 굉장히 시즌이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스콜스가 사실 투자하기 좋은 옵션은 아니라서 저는 약간 이쪽 옵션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은카케미 챙기는 선에서 첼조콜까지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오원도 아이콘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리고 캠벨의 시즌도 바꿔주고 전체적인 투자를 조금씩 해준 모습이고요. 1500억 잉글랜드, 이건 스콜스 옵션. 여기서는 이제 스콜스를 아이콘으로 넣어주면서 퍼디도 역시 같이 올려주는 이런 옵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원을 사용하신 옵션에서는 이런 식으로 램파드 한 칸 내리고 아이콘의 숫자는 하나 적어줘도 어쨌든 전체적인 밸런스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옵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원을 3카만 써도 결국에는 이 FA 루니 은카가 풀케미 받은 거랑 거의 비슷한 스탯이기 때문에 스탯적으로는 그렇게 딸리는 투자 방법은 아닐 것 같아요. 2000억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요건 스콜스를 쓰는 옵션. 여기서는 이제 오원을 제외하고 조코를 톱에 놓는 방법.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오원을 톱에 놓고 조코를 공미로 넣는 요 방법이 있겠습니다. 다른 자원들은 그냥 배치만 계속해서 바뀌는 거고, 1500억은 FA 루니, 2000억에서는 BTB 루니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원 쓰실 분들은 저는 요게 가장 좋은 옵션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스쿼드 밸런스도 어느 정도 잘 맞고 성능도 잘 뽑힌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댓글로 뭐 포르투갈, 유벤투스 혹은 뭐 바르샤 요런 제가 커버를 안 했던 팀들이 많이 요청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한 팀 한 팀 커버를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더 보고 싶으신 팀이 있으시면 꾸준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계획 중인 건 많은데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빠르게 빠르게 영상이 못 올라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